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3분 꿀팁 볼링의 이재학 프로입니다. 오늘도 김승민 프로 옆에서 보조 감독으로 열심히 일해주고 있는데 녹화를 하려고 해요. 오늘은 슬라이딩 발하고 슬라이딩 했을 때 자세 그리고 뒷발과 앞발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큐사인을 우리 김승민 1일 감독님이 주시면은 제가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시작이 또 깜짝 놀라게 들어오네. 자, 슬라이딩을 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은 관절이 쓰이는 것보다는 근육이 쓰여야 된다고 제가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슬라이딩을 하실 때 이렇게 슬라이딩 하는 허벅지가 무릎, 골반이 허벅지를 밀고 허벅지가 무릎을 밀어서 이 발끝과 무릎 끝이 같은 곳에 이렇게 같은 선상에 있도록 해주시는 슬라이딩이 허벅지를 쓰고 근육을 만들어서 하체를 강하게 만들어서 슬라이딩 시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좀 팁인데요. 일단은 저는 이 슬라이딩 발을 과하게 이쪽으로 오게 세팅해 주진 않고 주로 45도나 이쪽 뒤쪽으로 많이 놓게 해서 뭐 관성 때문에 옆으로 오는 건 어쩔 수 없다고 하는데요. 슬라이딩 발이 뒤쪽으로 많이 갈수록 볼러는 전진롤을 주기에 유리해지고요. 슬라이딩 발이 엄청 남았네요.
남았습니다.
조금 이따 할게요, 여러분. <laughs> 슬라이딩 발이 많이 왼쪽으로 쏠릴수록 몸은 돌아가기 때문에 사이드 롤이 많이 먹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내가 이제 이거를 내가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은 게, 활용하시는 좋은 분야는 내가 뭐가 부족해서 뭐 이거를 그럼 내가 사이드 롤이 필요하니까 이거 많이 감아야지. 이거는 좋은 방법이 아닌데 반대로 되셔야 돼요. 내가 사이드 롤만 너무 강해 그러신 분들은 발을 좀 뒤로 세팅해 보시고요. 내가 전진롤만 너무 강해 그러면은 발을 약간 이렇게 오시게 하면은 이게 몸이 약간 이렇게 감기는 효과잖아요. 이제 감기고 펴지는 효과 때문에 사이드 롤이나 전진롤을 미세하게, 많이는 아니에요. 이거 가지고 몸이 전체가 변하진 않거든요. 예, 어느 정도 수정하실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맞나요, 프로님?
네네, 지금 1분 남았습니다.
네. 네, 프로님 팁 하나 주세요.
네, 좀 이따 할까요?
네. <laughs> 김승민 프로도 하나 해준대요. 네. 자, 이렇게 여러분 슬라이딩 발 조절하실 때 하시고, 이거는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강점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저는 무릎하고 발끝, 예, 요거 세팅 잘 하시는 것도 알아두시면 강한 하체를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끝.